현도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감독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우리 감독님 모시고 저희가 디렉션 101이라고 혹시 제 콘텐츠 보셨나요?
네, 봤어요.
약간 연출과 관련된 튜토리얼은 아니고 경험을 공유하는 시리즈로 시작을 했는데 한번 소개해 주시죠. 어떤 촬영하셨었는지.
네, 어제 26일날 공개됐던 썸바디랑 빅플로 UNB에 속해 있는 의진 씨의 불면증이란 뮤직비디오도 그때 오셨을 때 촬영을 했고요.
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이후에 이제 뮤직비디오 두 편을 더 촬영을 했는데,
이제 프로덕션의 대표님도 하셨었고 또 뮤직비디오 연출로서 계속 활동을 해오고 계시고 옛날에는 이제 촬영도 아, 그래요?
네네. 지금도 촬영은 해요. 이게 촬영팀이 있으면 좋죠.
아, 네, 네.
근데 단가가 부를 수 있는 단가가 <laughs> 안 되니까 제가 혼자 찍고 편집하고 하는 거지.
아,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질문들을 저의 경험만으로 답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섞어서 버무려가지고 하면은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지난번에 제가 다뤘던 내용이 이제 스태프 롤에 대한 거였어요. 그때 이후로 이제 나온 질문이 뭐였냐면은 그럼 어떻게 모아요?
네네.
어떻게 모으세요?
처음 시작했었을 때는 대학교에서 만난 동기들 후배들이랑 같이 학교 수업 중에 일주일에 한 편씩 뮤직비디오를 만드는 수업이 있었어요.
아, 네네.
엄청 힘들었어요.
그쵸.
정말.
일주일에 어떻게 한 번씩.
일주일에 한 편씩 학생들이, 왜냐면 저희가 그 수업만 듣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네네.
수업을 좀 여러 가지를 듣는데 다른 수업도 되게 과제가 만만치 않은데 동기들이랑 후배들이랑 선배들이랑 팀 만들어가지고 한 6개월 동안 일주일에 한 편씩 계속 만들었었어요.
네. 와. 6개월에 한 편씩이면은
그게 이제 1학년 때였거든요. 근데 그게 끝나니까 되게 허전한 거예요. 뭔가 오늘도 뭔가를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아, 6개월 동안 지속하다가.
지속하다가 그 팀원들이 다 같이 마음도 되게 잘 맞았었고, 그래서 그때 제가 개인 사업자를 냈어요.
네.
무작정 나가서 우리 이거 계속 해보자 해가지고 저 빼고 다 군대로 가버려가지고 <laughs> 6명이었는데 그때가 5명이 동반 입대를 했어요.
아. 네네. 네.
저는 이제 혼자 남겨져서 큰 회사에서도 일해보고 쟈니브로스에서도 일해보고 MBC에도 갔었고 K타이거즈에서도 이제 프로덕션 운영을 하고, 지금은 이제 또 다른 회사에서 프로덕션 운영하고 있어요.
그쵸. 맞아요. MBC에도. 네. 요즘에는 어떻게 모으세요, 그러면은?
똑같아요. 이제 촬영 감독님, 조명 감독님 다 대학교 선후배 사이고요.
아.
저가 이제 학교에서는 따로 나와서 좀 빨리 시작한 편인데, 저는 이제 혼자서 연출 편집만 하기 때문에 촬영, 조명 이런 거는 제가 못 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촬영팀 꾸린 그런 동기들이나 선배님들한테 부탁해가지고 같이 하기도 하고, 조명팀은 또 촬영 감독이 같이 한 맞춰왔었던 그런 분들 이제 소개 받아가지고 또 하기도 하고, 저희 지미집 감독님도 저희 대학교 선배님이시기도 하고, 네, 03학번이신데 저랑 학교를 같이 다녔어요.
네. 그쵸. 아, 그때 촬영 현장에 계시던.
<laughs>
함께 합을 그간 맞춰온 이제 사람들이 모이게 되는 그 어느 정도 이제 이것저것 일을 해봐야 사람들이 알게 되고 만나게 되는 것 같네요.
네네. 그러니까 뭔가 저희는 이게 일을 하다 보니까 이게 인맥이 엄청 중요한 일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정말.
사람이 항상 필요하죠.
그렇죠. 촬영 스태프도 다 이제 촬영 감독이 지금도 다 인맥으로 하는 거였고 정말 인맥이 중요한 거였어서 교류가 필요한 사람들을 좀 많이 만나서 보자 이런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룹을 만들었어요.
네,
근데 4명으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10,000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쵸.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예. 그렇게 하다가 이제 그룹 통해서 이제 이런 것도 질문도 하고 처음으로 그냥 우리들끼리 모임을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예, 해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엄청 큰 돈이 나갔었어요.
맞아. 네, 오프라인 정모가 네.
그 거의 마이너스 100만 원 정도?
네.
예, 펜션도 그렇고 워낙 이제 기념품도 많이 만들었었고, 근데
네. 그러니까 회비를 걷었는데 마이너스 100만 원인 거죠.
예, 걷었는데 마이너스 100만 원이 나온 거예요.
네.
그래서 일을 하고 안 하려고 그랬어요. 너무 힘든 좀 그때 당시에 부담이 너무 됐었어가지고. 근데 얘기 듣기로는 1회 정모 때 만나가지고 친해져서 그 여자분들끼리 공모전에 나갔는데 뭐 우승을 해서 상금을 받았다.
맞아요.
계속 같이 뭐 운영을 하게 됐다는 얘기 듣고 손해를 보더라도 또 이런 자리가 좀 많아졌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5번째, 6번째 계속 했었었는데 할 때마다 마이너스예요.
맞아요.
근데 뭐 이제는 상관없어요.
<laughs>
<laughs>
근데 그만큼 진짜 저도 거기에서 사실 우리 승엽 감독님도 만나고 많은 분들 만나서 힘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큰 일들이 들어왔을 때도 이렇게 뭉쳐 흩어져가 가능한 인력 풀이 생기기 때문에 오늘 한국영상인연합회에 오시면은 저도 만날 수 있습니다. <laughs> 아, 다음번은 안 되죠?
아니요, 되는데요.
아, 돼요?
지금 관리자들이 다 군대에 가가지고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 아, 맞아요. 아, 맞아, 맞아.
뭐 시작만 하면 다 군대 가가지고.
아쉬운. 그 다음에 좀 궁금해 하셨던 게 어떤 파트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지, 뭐 미술, 음향은 저희는 뭐 뮤직비디오 쪽이니까 동시는 안 하니까 뭐 조명, 카메라, 이거 공개해도 되나요? 문신?
뭐.
FS7? <laughs> 우리 감독님이 FS7 정말 좋아하셔서 FS7 문신이 있으세요.
아니, 좋아하진 않아요?
아, 그래요? 그럼 도대체 왜 FS7을?
좋아한 게 아니라 아 이게 정말 저한테는 되게 가슴 아픈?
네. 아, 가슴 아픈 사연이었구나.
예. 예, 좀 처음에 이제 제 개인 사업자로 사업을 하면서 처음으로 제 돈으로 샀던 카메라예요.
네.
FS7. 정말 그때 무리해가지고 여기 보면은 제 옛날 뮤비파크 로고도 있어요. 예, 그거 아니지만, 예, 그 세트예요.
세트구나. 지금 그때 사용했던 세트.
예, 여기 BP 배터리까지 있고 앞에 sunshade까지 있고.
리그랑. 네. 네. 그러면은 가장 조금 집중하는 게 촬영 파트? 카메라에?
아니요, 그런 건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에요.
아, 그래요?
물론 다 중요하죠. 근데 이제 지금 없어요.
지금 팔았어요?
박살났어요.
아, 박살났어요?
예, 박살나가지고 없어요.
진짜요?
그래서 그 이후에 새겼어요. 솔직히 말해서 하나도 안 중요한 파트가 없는데요.
약간 빼면은 상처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 팀이 이것만큼 내가 포기할 수 없다 파트 하나.
제가 편집을 안 했으면 아마 편집이라고 했을 텐데 제가 편집까지 해가지고 편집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촬영으로 뭐 말아먹든 조명이 말아먹든 요즘 컴퓨터가 워낙 좋아져가지고 다 살리더라고요.
편집. 맞아. 요즘 다 살리죠. 막 외국에서 Fix It in Post가 한때 유행했다고.
<laughs> 저는 후반 작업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저는 대학교 전공이 편집이거든요. 촬영도 어중간하게 하고 연출도 어중간하게 하고 배운 적도 없고, 근데 머릿속으로 어떻게 자를지 생각하면서만 찍어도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네네. 의외의 답변이 나왔어요. 저는 사실 처음에 시작하다 보면은 후반을 전문적으로 맡기는 거에 대해서도 좀 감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정말 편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퀄리티가 확확 달라지는 것 같아요. 조명을 이쁘게 쳐놔도 색보정으로 망하면 다 맞짱까인 거고.
현직에 계신 분들이랑 좀 함께 디렉션 101 시리즈를 이제 영상 연출과 영상업에 대한 것들, 앞으로도 혹시라도 이렇게 얘기 나누고 싶은 감독님들 이 영상 보시면은 저 처음 본 분들도 괜찮으니까 <laughs> 여기 이메일 주소 항상 떠 있어요. 이메일 주시거나 연락 주시면은 인스타 DM 주셔도 상관없고요. 이 영상업에 임하는 다른 후배들에게도 도움이 되고 좋은 방향으로 다 같이 성장하는 커뮤니티가 형성되었으면.
너무 좋죠.
현도리 여러분, 오늘 영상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마지막에 잘 가요 하고 끝나거든요. 감독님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저 그런 거 진짜 못하는데.
하나 둘 셋 하면 잘 가요 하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잘 가요.
제가
<laughs> 잘 가요.
저 뭐 찍어만 봤지 찍혀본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컷.